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김장배추 소금 절이는 날입니다. 아침에 개운기를 끌고 가서 육십 포기, 육십 개 배추 있던 거 전부 다 뽑아왔습니다. 뽑아왔고 이렇게 절반씩 쪼개 가지고 안에 소금을 넣어 가지고 <laughs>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안에 소금 넣고 양쪽에 이렇게 소금을 조금씩 얹어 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또 진한 소금물, 진한 소금물을 또 이렇게 여기 얹을 겁니다. 아, 부을 겁니다. 부으면은, 어, 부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가라앉힐 겁니다. 눌러 가지고. 그러면은 매 해마다 하는 거니까 김장 배추 절이는 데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이 없습니다. 내 오늘 이렇게 절여 놓으면 내일 낮에 딱 건져내면 딱 맞거든요. 예, 그렇게 하면 딱 맞더라고. 저 혼자 하는데 <laughs> 우리 아들은 배추 뽑아주고 방에 혼자 들어가 버렸습니다. <laughs> 예, 아까 배추 있던 거 전부 마무리 했습니다. 혼자 하니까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네요. 어, 여기 이제 시래기 하려고 그 내일, 내일 이제 날 새면은 또 내일 일할 겁니다. 이거는. 그리고 김장 하나, 둘, 세 개, 통 세 개인데 세 개 넣으니까 딱 맞네요. 보니까. <laughs> 무거운 화분 얹고 돌 얹고 물통 얹고 이렇게 해서 내일 아마 점심때 좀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간을 보고 저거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간을 보고 저 빼내면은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도 김장 맛있게 담으시기 바랍니다. 모두 축복합니다.